사단의 전략 중에 가장 큰 것이 바쁘게 만드는 겁니다. 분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안 돼, 어쩔 수 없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먼저 우선순위를 빼야 되겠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런 거구나. 또 그 정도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구나라는 답을 낼 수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 인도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27절부터 43절까지 좀 길지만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기도가 좀 나옵니다. 괴로워하셨던 모습. 여러분들이 정말 어제 우리가 볼 때 하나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현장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참 사실적인 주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힘든 일을 당할 때 그 힘든 일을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우리는 이길 수 있고 넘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방법으로 모든 걸 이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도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해서 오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렇게 기도하신 겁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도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당신은 당신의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생명 겁니다. 우리 인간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특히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는 말이 있는데요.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이름은 중요치 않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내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것이 대단하고 자신의 이름을 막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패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그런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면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항상 하나님은 당신의 그 영광스러움을 위하여 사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이걸요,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모든 기적은 우리를 위한 겁니다. 모든 기적은 인간을 위한 겁니다. 모든 기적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겁니다. 뭐요? 그 목적은 믿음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이 생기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가장 잘하신 겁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 가장 실패하신 겁니다. 뭔가 이익을 위한 기적이다. 의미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현실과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다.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신 목적입니다. 믿음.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 세상의 임금 사단이 임금의 자리에서 쫓겨나는 겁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바로 믿는 자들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오늘 앞으로 완전히 멸망되는 날이 언제란 말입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그때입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내가 십자가를 진다면 내가 믿는 자들을 내가 끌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이 십자가를 말하는 거죠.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인자는 누구냐? 자꾸 아쉽고 부족한 게 뭐냐면 유대인들은 인자를 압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압니다. 부분적으로 압니다. 자기들이 알고 싶은 것만 압니다. 우리는요, 이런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알고 싶은 걸 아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틀에 갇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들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진정으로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자기들이 알고 싶은 것만 알고요, 모른다니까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coughs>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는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서 숨으시니라. 지금요, 대답하신 것은 내가 들리고 나서 영원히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이 빛이 있을 시간이다. 이 시간에 빛을 받으라. 그럴 때 너희들은 빛의 아들이 될 것이다. 복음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안 믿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안 믿은 거죠. 이사야가 이미 뭐래 그죠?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아무도 안 믿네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냐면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어찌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막아버린 겁니다. 이스라엘을 막아버려야 이 복음이 이방인한테 가니까. <coughs> 그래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고 마음을 완고하게 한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은혜가 뭐냐? 눈이 멀어버리고 귀가 막혀버리고 마음이 완고해져 버린 겁니다. 그러면 은혜 받은 사람 누구냐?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역사가 보입니다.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요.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물론 관리 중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 있지만 드러내지 못한 겁니다. 왜? 출교라는 두려움이 있으니까. 근데 그들을 향해서 사도 요한은 뭐라 그러냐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요, 시인한다는 말, 나 예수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출교를 당할 걸 각오하고도 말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과 이런 확신과 이런 정말 결단의 삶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늘 막 다 이게 아닙니다. 편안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뭐에 중심을 둘 것인가? 제가 지금 미국에 와 있거든요. 지금 미국에서 지금 찍고 있는 건데, 제가 이제 현장에 갔습니다. 저기 뉴욕에 한 현장을 갔는데 한인 부부입니다. 20년 동안 열심히 사셔서 이제 가게를 하나 하고 안정 찾고 위에 치과 했던 자리도 살 만큼 돈도 좀 모으셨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주일은 교회를 가는지 모르겠지만 평일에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는데 들을 수 있는 그게 없어서 가게를 하시면서 한 10분 메시지를 이분이 하시더라고요. 아, 아직까지 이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지 않구나. 이게 보이더라고요. 물론 장사하셔야 되니까 그럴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일찍 일어나겠습니다. 혹시 저희 집에 오시든지 요 위에 뭐 여기 사무실에 오셔서 해주신다면 제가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저는 은혜부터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중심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개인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결국 이것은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야만 환경도 이기고 현실도 이기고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요, 우리가 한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딱 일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심으로 주의 일을 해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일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건이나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복음으로 일심을 딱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의 일심 속에 있는 응답을 가지고 자신을 치유하고 또 만남과 현장을 살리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 복음의 일심이 되면 그때부터 치유가 일어납니다. 현장도 치유되고 교회도 치유되고 만나는 개인도 살릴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개인을 살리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말씀 따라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나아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